그래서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란과 또 이스라엘의 전쟁이 좀 더 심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앞으로 이러한 모멘텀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방산 관련된 이런 관심들이 쏟아지게 될 예정이고, 방산 관련 종목들 중에서 저평가를 받으면서 세상에서 제일 싼 방산주의 타이틀을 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대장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최근에 있었던 이스라엘, 이란 포격전에 나왔던 실시간 내용입니다. 해당 내용은 이스라엘 지역에 이란이 미사일을 발사했고, 그 미사일을 이스라엘 아이언돔이라는 방어 시스템이 하늘에서 요격하려 했지만 실패하고 그대로 국민들이 살고 있는 지역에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자, 이러한 전쟁이 일어난 이유는 결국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무기 개발에 대한 보복성으로 선제 공격으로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근데 이러한 대치 상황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왜냐? 십오 일에 예정이 되어 있었던 미국과 이란의 핵 협상이 결국 취소가 됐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주말 동안 미국과 이란이 만나게 되면서 육 차 핵 협상 이 회의를 진행할 예정이었는데, 이번에 선제 공격으로 인해 이란의 사령관과 핵무기 박사가 실제로 사망하게 되면서 이란 회의를 취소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십오 일로 잡혔던 이란과 미국의 대화는 열리지 않을 것이라며 이번 이스라엘의 선제 공습에 심지어 미국이 동조를 했다라고 이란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십오 일 회의를 통해 이란의 핵무기에 대해서 앞으로 개발을 중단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었기 때문에 주말이 지나면 이러한 소식들은 점점 잠잠해질 것이라는 식의 전망이 있었지만, 이 회의가 취소가 되게 되면서 이러한 전쟁 상황은 당분간 지속이 될 전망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가 지금 시장에 주목해야 될 이 주도 섹터가 순환매로 인해서 변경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게 되면서 현재 투자 전략을 좀 수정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현재 원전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이 나와줬던 이 주도 섹터의 시장에서 우리가 다음은 어떤 섹터를 주목해야 되고 어떠한 종목을 투자에 참고해 봐야 되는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말씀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영상을 처음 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너가 뭔데 너가 말하는 종목들을 매수해야 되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실제로 어떻게 됐는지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요. 제가 당장에 유월 십일일 이 날짜 보이시죠? 이날에 안녕하세요 박세훈입니다 라고 하면서 제 영상인 거 확인이 되실 거고, 이 영상 속에서 케인사인 종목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K사인 같은 경우 제가 십일일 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십이일에 접근을 할 수 있었고, 십이일에 보시다시피 오 점 사일 퍼센트의 급등이 나와줬지만 장 막판 종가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날인 유월 십삼일 날 추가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서 만 오천이백사십 원의 고점을 기록하게 됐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말씀드렸던 날짜 이후로 실제로 보시는 바와 같이 단 이틀 만에 이런 식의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또 그뿐만 아니라 제가 전에 활동하고 있던 주코치 매매 전략 채널에서, 그러니까 제가 운영을 개인적으로 운영하던 채널들이 삭제가 되게 되면서 제 이전 영상들이 사라졌지만 제가 주코치 매매 전략 채널에서도 활동을 했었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 역시나 오월 이십오일 박세훈입니다 라고 하면서 제 영상인 거 확인되실 거고, 이날 제가 태웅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태웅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제가 언제부터 말씀을 좀 드렸다? 오월 이십오일. 그래서 오월 이십육일인 이 날짜부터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었고, 제가 말씀드렸던 날짜가 상승 초입부였습니다. 그래서 상승 초입부터 지금까지 나왔던 이 상승을 전부 먹으실 수 있는 그런 투자를 해볼 수 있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태웅 종목 받아가신 구독자분들은 실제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나, 단기간 안에 이런 식으로 엄청난 대상승이 나왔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전날인 오월 십일 이 날짜에도 역시나 제 영상 속에서 이 풍산 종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풍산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좀 급등이 강력하게 나오기 시작했죠. 근데 제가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다? 오월 십일. 오월 십일이면 오월 구일 다음 날인 오월 십일 역시나 이날, 이 날짜에 맞춰서 공유가 됐고, 어, 약간의 지지부진한 횡보하는 구간을 지났지만 역시나 제가 영상 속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은 수급, 모멘텀, 그리고 상승 여력이 충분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급등이 확실하게 나와주게 되면서 역시나 십일만 오백 원의 고점을 기록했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날짜 이후 최근 시장까지 이런 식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종목만 더 보시면 사월 이십구일 날 역시나 제가 사월 마지막 날 거의 오월 초쯤에 제가 비에이치아이 종목을 말씀드렸어요. 자, 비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전 종목 섹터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 다음으로 굉장히 많은 오른 종목이죠. 그래서 사월 이십구일이면 제가 상승 초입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월 삼십일 그 다음 날짜죠. 이 날짜부터 지속적으로 급등 나와주게 되면서 최근 사만 오천팔백 원의 고점을 기록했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보시는 바와 같이 쭉 그어보시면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처럼 제가 말씀드렸던 거의 모든 종목들이 이런 식으로 최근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 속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을 꼭 확인하셔라, 돈 되는 정보 놓치지 마셔라 라고 목소리 높이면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게다가 제가 영상 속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당일 급등이 안 나와줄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K사인 종목 같은 경우도 상승이 나와줬다가 조정이 나와줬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들, 저를 믿고 매매에 참고하셨던 분들은 이후에 이런 식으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는 대장주를 말해주고 있구나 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비에이치아이, 풍산, 그리고 태웅, 그리고 또 나머지 종목들. 그래서 유월 십일일, 오월 이십오일, 오월 십일, 사월 이십구일 이런 식으로 이 주 간격으로 제가 좀 예시를 보여드린 거 확인이 되시죠? 그 사이사이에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종목들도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이런 식으로 많은 종목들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수익 보실 수 있게 좀 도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보자면 우리는 단기적으로는 이란의 보복에 대한 모멘텀으로 인해 상승 나온 종목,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요, 방산 관련 기술력들에 대한 중요성이 증가하게 되면서 관련된 종목들에 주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번 선제 공격은 이스라엘 측에서 먼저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시작된 일입니다. 그로 인해 이란의 보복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상태고, 실제로 이란은 이스라엘에게 보복을 하면서 미사일을 발사하고 드론을 발사하는 식의 행동을 보여줬지만 이란에게 있어 가장 큰 강력한 보복 무기는 바로 호르무즈 해협입니다. 이 호르무즈 해협은요, 오른쪽 밑에 이 그림을 보시다시피 이란이 여기 있고 그리고 중동 지역이 여기 있습니다. 이 사이에 있는 좁은 길목이 바로 호르무즈 해협인데요. 이 해협이 중요한 이유는 전 세계 에너지 시장의 심장부를 통과하는 국제 전략 요충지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 해협을 통해 전 세계의 천연가스 수출량의 삼분의 일이 통과가 되고요. 석유 수출량의 육분의 일이 지나다니는 곳입니다. 심지어는 석유 수출량이 육분의 일보다 더 높은 삼십 퍼센트까지도 지나가는 그런 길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해협이 이란의 소유는 아닙니다만 굉장히 좁은 길목이기 때문에 이란 입장에서 소형 무기로 바로 쉽게 차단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전 세계의 삼분의 일의 원유가 수출되지 못하게 되면서 이 유가가 굉장히 급속도로 급등하게 될 것이고, 그로 인해 이 글로벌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면서 공급망에 충격이 가해지고 더 심하면 군사적 충돌로까지도 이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이란, 이스라엘 소식에 유월 십삼일 시장에서는요, 국제 유가가 보시는 바와 같이 단숨에 칠 점 이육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승세는 지금보다 더 크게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래는 십오일에 이 핵협상 회의를 통해서 안정된 흐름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할 수 있었으나 이 회의가 취소가 되게 되면서 불안감이 더 크게 등장을 하게 된 것이죠. 게다가 이스라엘의 이란 핵시설 폭발시키고 박사와 사령관까지 사망시켰기 때문에 이란 입장에서는 쉽게 물러나지 않을 것이라는 게 더 큰 문제입니다.
그러면서 충분히 호르무즈 해협이 봉쇄가 되면서 원유 가격은 더 상승하게 될 것이고 원유 가격뿐만 아니라 해운 운송료도 비싸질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거죠. 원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짧은 길로 통해서 전 세계로 수출할 수 있었지만 이 길목이 차단되게 되면요, 이렇게 삥 돌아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음 장 시작하면 단기적으로 이 원유 가격 상승 그리고 해운 운송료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관련 종목들이 상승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배럴당 칠십칠 점 육이 달러로 측정이 됐습니다. 이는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이 시작되고 나서 측정된 가격이에요. 근데 제이피 모건에서는 어디까지 보고 있냐? 추후 배럴당 백이십에서 백삼십 달러까지도 상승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가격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모멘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단기적일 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우리가 투자하는데 참고해야 되는 모멘텀이 생겼는데요. 바로 제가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이 내용입니다. 보시면 이 왼쪽에 지금 슝 하고 날아가고 있는 이런 미사일 보이죠? 이런 것들이 이란이 쏘아올린 그런 미사일을 저, 그 하늘에서 요격을 해야 되는 그런 아이언돔 방어 시스템이었습니다. 근데 오른쪽 보시다시피 이 하늘에서 요격하지 못하고 그대로 땅에 떨어져서 폭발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즉 아이언돔의 중요성이 전 세계적으로 다시 한번 부각되는 모습인 것. 그래서 실제로 이러한 비슷한 프로젝트가 미국에서 현재 진행 중에 있죠. 이백사십조 원 규모의 이 골든돔이라는 방어막 체계 구축을 목표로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 무너지게 되면서 이 방어 시스템에 대한 불안감이 상승하게 됐고, 그 불안감을 골든돔이 그대로 가져가 버릴 수 없기 때문에 이 골든돔 프로젝트는 더욱 안전하고 신경 써서 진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이제는 이러한 전쟁에서 이런 미사일 이런 것들만 중요한 게 아니라 미사일보다도 더 저궤도로 이동이 가능한 드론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골든돔은 인공위성을 통해 미사일을 요격하는 시스템이므로 이 저궤도로 움직이고 있는 드론은요, 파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번에 이란이 드론을 백여 대를 추격을 시켰고, 그러므로 푸틴이 드론 부대도 창설하고 심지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서도 드론이 백삼십만 대가 투입이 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전쟁에서는 드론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이란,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해 각 나라의 방위산업에 대한 중요성이 부각이 됐고, 안 그래도 방위비 자체를 유럽에서 현재 천이백삼십팔조 원을 증액시키겠다라고 발표했고, 일본에서도 내년 방위비를 역대 최대 금액인 칠십팔조 원으로 책정을 하게 되면서 이 우리나라 방산기업들이 수혜를 보기 시작했는데, 현재 상황 속에서 이러한 수혜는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 그래도 현재 돈을 잘 버는 섹터가 이런 방산인데, 이러한 방산에 대한 중요성이 커지면서 더욱 수요가 증가할 모멘텀이 시장에 등장하게 됐고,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집중해야 되는 섹터가 바로 이 방위산업, 방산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들고 가면 좋은 결과 기대해 볼 수 있는 대장주는 어떤 건지 설명을 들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종목은 풍산입니다. 풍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가장 큰 모멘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방산 업체들, 뭐 엘아이지 넥스원 아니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이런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이 나왔을 때 풍산 같은 경우에는 반응이 없었다라는 점입니다. 근데 그 잠잠하던 풍산이 드디어 한 방이 터지게 되면서 축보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 풍산 기업은요, 현재 소총용 오 점 오 밀리미터 소구경탄부터 케이 나인 전차 등에 사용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사거리 연장탄까지 국군이 사용하는 탄약 대부분을 납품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 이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향 포탄 장기 공급 수주 계약을 체결했고 내년부터 풍산 매출에 반영이 될 것이며 한화뿐만 아니라 현대로템의 케이 투 전차 폴란드 이 차 수출 계약도 조만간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되면서 이 추가 수주까지도 기대가 되고 있는 대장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많은 증권사에서 풍산이 타 방산주 대비 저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싼 방산주라는 타이틀을 얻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방산 종목들 중에서 이제 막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유월 십일 종가 기준으로 해당 종목 같은 경우 제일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와주는 모습, 게다가 다른 방산 종목들도 이런 식으로 엄청난 상승을 이어가게 되면서 추가적인 급등까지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게다가 풍산이 하고 있는 사업 자체가 결국에는 탄약이잖아요. 탄약은 구리로 만듭니다. 그래서 구리 가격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게 되는데 이미 과거부터 구리 가격 폭등에 풍산 종목들 급등 나오는 모습들 보여주게 됐고, 현재 이러한 이란과 이스라엘 포격으로 인해 국제 구리 가격이 파운드당 사백칠십 점 사오 달러로 일 점 구 퍼센트나 상승하는 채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매출 전망을 보시면 계속해서 판매량과 방산 내 이런 엄청난 수주를 따내게 되면서 매출 역시도 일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러한 정세 흐름에 따라서 이런 매출 상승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오늘 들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풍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란과 또 이스라엘의 전쟁이 좀 더 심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앞으로 이러한 모멘텀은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방산 관련된 이런 관심들이 쏟아지게 될 예정이고, 방산 관련 종목들 중에서 저평가를 받으면서 세상에서 제일 싼 방산주의 타이틀을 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대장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풍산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차트를 통해 살펴보시면 제가 이미 예전에 한 이 지점에서 말씀을 한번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풍산 같은 경우에는 고점이 쭉 오게 되면서 이 고점을 돌파하는 지점이 우리가 타점으로 잡아야 될 지점이고, 실제로 그런 상승이 최근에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서 어, 많은 상승이 나와줬고 그로 인해 많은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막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고, 게다가 외국인의 보유수량 자체도 뭐 중간중간 차익 실현 매물들이 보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육백만 주, 칠백만 주를 현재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근 상승이 나왔을 때도 외인들의 강력한 매집과 거래량이 확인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면 되냐? 어, 아무래도 최근에 급격한 상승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시장에 단기적으로 상승도 나와줬기 때문에 우리가 당일 시장에 등장하는 수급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는 자리 자체는 풍산 종목 같은 경우 넥스트 트레이드 시장에서 약간 갭상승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왜냐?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이 지속되고 있으므로 거기서 나오는 조정 혹은 거기서 나오는 상승, 여러분들이 거기에 갈림길이 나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접근해 보시면 되고, 어, 나는 풍산 종목 지금 너무 고가인 것 같다, 어, 너무 무리하게 투자하고 싶진 않다라고 생각드시는 분들은 제가 이 지점 추후에, 그러니까 방산 관련 섹터는 결국에 순환매가 돌면서 다시 한번 시장의 주도 섹터로 자리 잡을 텐데, 그때 이 정도까지 좀 조정이 나와주거나 혹은 직전에 있었던 이 지점까지도 조-, 조정이 나와주게 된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관심 가지면서 접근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 같은 경우는 풍산 종목, 그 다음 종목은 흥아해운입니다. 단기적인 종목으로는 흥아해운 종목 굉장히 매력적인 종목이고요. 어, 중동 리스크가 커질수록 이 종목의 주가는 오르게 돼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미 과거에 이스라엘과 이란 간 무력 충돌 가능성이 고조되고 호르무즈 해협을 둘러싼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진 점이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조선 중심의 물류 공급망이 흔들릴 경우 아시아권 해상운송 업체에 대한 관심은 커질 수밖에 없는데, 그런 상황이 실제로 이뤄지게 됐죠. 그래서 과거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 년 일월 심지어 호르무즈 해협에 관련해서 재료가 등장할 때마다 흥아해운은 강세를 보였고요. 상한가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단기적으로 주목해야 되는 종목이 바로 흥아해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이스라엘, 이란에 대한 모멘텀은 계속해서 지속이 될 수밖에 없죠. 왜냐? 십오일 예정되어 있던 육 차 해협상이 취소가 됐고, 심지어 이스라엘 공습에 이란 핵과학자 군 장성의 사망 추가 확인이 됐습니다.
핵과학자 사망이 최소 아홉 명으로 늘어나게 되면서 이란이 절대 가만히 있을 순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해운 운송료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반사이익 종목 흥아해운까지 단기적으로 우리가 지켜보면 매력적인 수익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려보고, 흥아해운 같은 경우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거래량이 크게 터지게 되면서 직전에 계속 이 고점 백이십일 이평선을 뚫지 못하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단 한 번에 뚫어줬죠. 그러면서 외인의 수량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걸 실제로 보여드리면 외인의 매수 물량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여러분들이 기회의 자리고, 시장의 호르무즈 이 관련해서 재료가 등장하게 되면 가장 먼저 반응이 올 그런 단기적인, 단기적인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점만 잘 잡으시면 어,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 다만 이 종목 같은 경우 우리가 이 지점을 좀 중점적으로 보면서 안전하게 투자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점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조정 나와주고, 왜냐? 상한가를 기록을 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정 나와주고 반등 나와주는 눌림목 타이밍을 노려보시면 좀 더 확률 높게 싸움을 해보실 줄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당일 시장에서 갑작스럽게 이스라엘 그리고 이란 이런 전쟁 관련 이슈가 등장할 것이란 걸 아무도 예상을 하지 못했습니다. 뭐 어느 정도 전망은 할 수 있었지만 이게 오늘 터질지는 아무도 몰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향으로 인해 코스닥, 코스피가 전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장 자체를 전망을 할 수 있지만 백 퍼센트라는 거는 없습니다. 이 백 퍼센트로 말한 대로 움직인다? 그거는 뭐 주가 조작, 사기꾼 이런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장에서 실시간, 실시간으로 들어오는 속보와 재료 그리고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이 이런 것들도 바로바로 좀 받아보면서 같이 투자에 응용을 해보고 싶다. 그러니까 내가 투자를 해야 되는데 지금 시장에 어떤 재료가 등장을 하고 우리가 어떤 타이밍에 매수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주식 공부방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주식 공부방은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바로 입장하실 수 있는 방인데요. 이 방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제가 정보들을 공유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제가 찍어드린 영상 댓글에 보시면요, 제가 댓글 하나를 고정해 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주식 공부방 해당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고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 공부방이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요. 현재 이천백오십 분이 넘는 구독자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시고, 이런 식으로 유월 십삼일, 유월 십삼일 장전 주요 뉴스라고 하면서 우리가 장 시작하기 전에 어떤 재료들이 시장에 등장을 했는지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속보들, 이런 재료들로 인해 당일 시장의 방향성이 결정되기 때문에 이런 뉴스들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뿐만 아니라 실시간 대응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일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소소하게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날짜인 유월 십삼일, 유월 십삼일 장 시작 전 관심 종목이라고 하면서 제가 풍산 종목을 어, 공부방에 계시는 구독자분들에게 공유해 드렸고, 이 종목 같은 경우 실제로 보시는 바와 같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 장 시작하기 전에 공유가 됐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풍산 종목 같은 경우 실제로 얼마 정도 가격이 상승했나 살펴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시초가에 대응할 수 있도록 장전에 말씀드렸고 어, 십일만 오백 원의 고점을 기록하게 되면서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와줬다. 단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제가 장 시작 전 이 뉴스를 통해서 말씀드렸던 이란 결의의 경항, 새 핵 녹취시설 가동 맞대응이라는 소식에 이 원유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흥구석유 종목 말씀드렸고, 이 종목 오전 아홉 시 육 분에 공유가 됐습니다. 그래서 흥구석유 같은 경우도 당일 시장에 굉장히 많은 상승 나와주면서 상한가를 기록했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대가 어디냐? 바로 지금 보시는 이 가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에 바로 대응하셨던 구독자분들은 이 흥구석유 종목으로 상한가 슈팅을 가져가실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 밑에 흥구석유와 마찬가지로 중앙에너비스 종목도 말씀드렸고 이 종목 오전 아홉 시 칠 분에 공유가 됐습니다. 그래서 중앙에너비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오전 아홉 시 칠 분이면 대략적으로 이 가격대죠. 그래서 이 가격대부터 급등이 나와주기 시작하면서 오전 열한 시 이십육 분에 상한가 기록했. 그래서 이런 소식들만 잘 파악하고 있고 이런 거에 발맞춰서 관련 종목들 발빠르게 대응한다면 상한가 종목을 이런 식으로 가져가는 건 정말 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 급등이 나와주기 시작할 때 구독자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피드백을 도와드렸고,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였던 이런 이스라엘 이란 선제 공격, 이런 속보들을 계속해서 팔로잉하게 되면서 흥하해운 종목도 제가 바로 관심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장이 갑자기 하락하게 되면서 많이 걱정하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는 식의 저의 코멘트도 달아드리고 속보가 등장하면 바로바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방은 제가 실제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가 있었던 거고, 여기서 말씀드렸던 종목들, 많은 종목들이 급등 나와주게 되면서 당일 단타 종목으로 수익도 벌어가 보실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고 계시는 상태고, 이 공부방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문조사가 하나 뜨게 되는데 이 설문조사 간단하게 작성, 자신에게 맞는 것들 이렇게 클릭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는 시청자분 성함 여기에 이름 적어주고 밑에 상품 안내 받으실 분 핸드폰 번호 이런 식으로 입력해 주신 다음에 이 체크해 주시고, 그 다음에 구독자 신문고는 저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의 버튼 눌러주시면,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링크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공부방 입장 안내 링크, 해당 링크 또 이외에 저에게 사칭 사기 문의할 수 있는 오픈 카톡방도 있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집필한 전자책도 무료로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공부방 입장 안내 링크 눌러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지금 보이시는 이 조인 채널 파란색 버튼 눌러주시면 아까 제가 지웠던 이 창이 뜨게 되고, 여기서 텔레그램 데스크탑 열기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제가 말씀드렸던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공부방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 퍼센트 무료로 이 설문조사 하나만 작성해 주시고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바로 받아가실 수 있고, 어, 제가 영상 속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에 대한 피드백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끝나지 마시고 이 공부방까지 같이 꼭 입장을 해보시면서 더 확률 높은 싸움을 해보실 수 있는 도움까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